요즘 나오는 차들에는 레이더, 카메라, 그리고 초음파 센서가 많이 들어갑니다. 예전에는 하나만 해도 엄청났는데 요즘엔 한 개는 기본, 많은 차는 5개씩 레이더를 달고 다니는데요. 오늘은 K8 페리에 이 작업을 합니다. 이 차는 전방 레이더 한 개만 달려 있어요. 측방 레이더가 없기 때문에 사각지대 후측방 경고 기능이 없습니다. 측방 레이더 4개가 빠졌기 때문에 운전자 보조 기능도 좀 부실하죠. 오늘 작업으로 이런 부분이 모두 강화돼요. 드라이브 와이즈란 이름으로 판매되는 옵션 패키지 내용과 같습니다. 우선 앞범퍼 측면에 전측방 레이더를 설치합니다. 이 레이더는 좌우로 2개가 설치되겠습니다. 리어 범퍼 안쪽에 또 들어가는데요. 여기는 후측방 레이더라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좌우 2개가 설치되고요. 전측방과 합하여 총 4개의 측방 레이더가 추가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추가된 4개의 레이더와 기존에 있던 전방 레이더, 카메라, 센서들을 담당하는 ADAS, ECU 모듈이 추가됩니다. 계기판에 많은 경고가 나오는데 하나씩 코딩과 보정을 해주면서 작업을 완성합니다. 후측방 레이더가 들어갔기 때문에 앞으로는 주행 중 사각지대에 차가 있으면 경고등이 들어옵니다. 경고등은 붉은색 삼각형이죠. 이 표시가 나오면 차선 변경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오늘 설치된 기능들에 대해서는 운전자 보조 메뉴로 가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선 스마트 크루즈가 운전 스타일 연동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보통 스마트 크루즈를 쓸 때는 차량 제어를 차에게 맡기는 것인데 좀 더 내 운전 스타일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HDA2도 활성화되는데요. 차선 변경 지원뿐만 아니라 반자율주행 완성도가 더욱 올라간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많이 사용되는 기능 중 하나는 전측방, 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교차로에서 옆에서 나오는 차나 보행자를 못 보고 일어나는 사고로부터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대표적인 후측방 레이더의 기능이 되겠고요. 후진할 때 뒤에 사람이나 차가 다가오면 경고 또는 제동하는 기능도 추가됩니다. 레이더 4개가 추가되니까 더 안전하고 운전하기 편리한 차로 바뀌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내용은 드라이브와이즈 패키지로 묶여서 판매되고 나중에 설치할 때도 동일하게 기능 구현이 됩니다.